평소에 즐겨 입는 스타일은 너무 여성스럽지도 않고 그냥 학교 다니기 편한 캐주얼한 스타일로 입어요. 그리고 가을 트렌드는 시크한 스타일이요. 예, 유행할 것 같아요. 브라운이나 와인 색깔 계열? 이 유행할 것 같아요.
오늘의 컨셉은요, 이제 가을이 돼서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날씨 가늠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니트지만 좀 반팔로 가을 분위기를 내봤어요. 팔찌는 그때 우리 단국대학교에서 벼룩시장 할 때 샀어요.
시계 구입처.
시계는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.
어디 제품?
이거는 JS나 거예요. 요즘 밖에 다니는 사람들 많이 보니까 스트라이프 셔츠를 많이 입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왠지 그게 트렌드가 되는 것 같아요. 레깅스도 이제 여자들이 점점 레깅스를 더 많이 신는 것 같아요. 굳이 치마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짧은 좀 긴 탑에다가 레깅스를 매치해서 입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냥 헐렁한 티나 큰 티 같은 거 그냥 입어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서 입으면 예쁜 것 같아요.